네. 인생에는 의미가 없어요. 인생에 의미가 있다고 정확하게 해석하면 무거워집니다. 안녕하세요. 김주환입니다. 오늘은 예고해 드렸던 대로 여러분의 질문에 대해 답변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시판 글에 여러분들이 댓글로 정말 하루 만에 굉장히 많은 질문들을 올려주셨어요. 되도록 많은 것들을 추리고 좀 주제별로 이렇게 좀 모아가지고 답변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부정적, 강박적 이런 생각들을 어떻게 다스릴 것이냐 하는 것과 관련된 질문들인데요. 먼저 질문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부정적 사고 습관은 쉽게 잘 고쳐지지 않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부정적 사고를 좀 더 긍정적인 사고로 바꿀 수 있을지, 어떤 노력을 하면 부정적 사고 습관을 고칠 수 있는지 인지적인 측면에 대해 도움을 받고 싶습니다. 이거에 대한 답은 인지적인 노력으로, 즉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의도를 해서 내가 이런 거 하면 안 되지, 이런 노력으로는 잘 안 됩니다. 부정적 사고는요, 나에게 떠오르는 겁니다. 부정적 사고는요, 나에게 발생하는, 일어나는 일입니다. 즉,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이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생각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우리는 일상적으로 아, 내가 왜 그런 생각을 했을까? 너 그런 생각 하니? 우리 그런 생각 하지 말자. 이러지 말자, 저러지 말자. 그래서 마치 생각이 doing, 어떤 하는 거의 일종으로 착각할 우려가 있습니다. 즉, 이렇게 치는 것처럼 행위죠. 이런 행위처럼 부정적 생각도 일종의 내가 하는 것, 일종의 나의 행위라고 착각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은 나에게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내 생각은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왜 나에게 그런 부정적 사건이, 생각이 일어날까요? 가장 큰 이유는 감정입니다. 강박적, 부정적으로 막 나쁜 생각, 나에 대한, 주변 사람들에 대한, 세상에 대한 나쁜 생각이 일어나는 건요, 이미 내 감정이 흔들리는 겁니다. 편도체가 활성화된 겁니다. 그 감정 때문에 내가 그런 생각으로 내몰리는 겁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나한테 자꾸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러면 부정적 생각이 자꾸 일어난다. 그건 뭘까요? 일종의 증상이에요. 내가 자꾸 무릎이 아파. 내가 자꾸 다리가 아파. 나에게 일어나는 증상이잖아요. 이 통증을 내가 하는 건가요? 아니죠. 통증은 나한테 일어나는 일이죠. 똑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이고, 무릎이 아파. 그러면 뭐 정형외과를 찾아가서 무릎 관절 아파요. 약을 처방하든지 수술을 하든지 이 원인을 치료하죠. 강박적 사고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정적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생각으로 생각이 바꿔지나? 안 바꿔져요.
그냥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너 나쁜 생각을 했군. 그러지 말아야지. 절대 안 됩니다. 감정을 바꿔야 돼요. 감정은 몸에서 올라오는 신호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그러면 몸을 바꿔야 돼요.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내 몸의 움직임의 패턴, 내 몸 여기저기 긴장된 것, 예를 들어 턱 근육 긴장된다, 안구 근육 긴장된다, 배가 꿈틀하고 올라온다, 심장박동이 불규칙하게 뛴다, 이런 게 부정적 감정을 일으킵니다. 두려움, 걱정, 분노, 공격성, 막 짜증나고 화나고 등등등등 하는 것들이요. 그런 감정이 확 올라오니까 그거에 따라서 생각도 나쁜 생각, 부정적 생각이 올라오는 거예요. 지금 질문하신 분, 부정적 사고 습관은 쉽게 잘 고쳐지지 않는 것 같아요. 이거를 스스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부정적 사고 습관이 나한테 있구나. 그 얘기는 뭘까? 나한테 부정적 감정 유발의 습관이 있구나. 그러면 부정적 감정 유발되는 거 어떻게 고치지? 움직임을 통해서. 예컨대 심박수를 안정시키고, 뭐가 필요하죠? 네, zone two 트레이닝 같은 거 필요하죠. 운동하고, 내부 감각 훈련, 감정과 관련된 뇌신경계 이완 훈련하고. 그래서 감정을 가라앉혀야 감정의 결과로 나타나는 부정적 사고도 가라앉게 됩니다. 인지적 측면의 노력으로 조금 도움은 되지만 원인 치료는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 다시 지금까지 복잡하게 얘기했는데 간단하게 부정적 사고가 또 올라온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밖에 나가서 운동을 하세요. 달리기를 하든지 걷든지 땀을 좀 흘리든지. 운동해도 자꾸 부정적 생각이 올라와요. 그럼 다른 운동하면 돼요. 좀 더 집중이 되는, 예를 들어 한 발로 서기 할 수 있나, 내가 안 해본 어려운 동작을 내가 할 수 있겠나. 그러면 거기에 더 나의 주의, 집중이 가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부정적 사고 습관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자, 또 다른 분의 또 다른 질문 하나 해볼게요. 생각이 자꾸 과거 회상에 머물거나, 그러니까 나쁜 어떤 기억이 나는 거죠. 미래에 대한 걱정이 꼬리를 물어 밤에 잠 못 들고, 역시 이거 역시 편도체 활성화의 전형적인 지금 상태인 거죠. 잠들더라도 중간에 깨서, 네, 수면장애의 대표적인 거죠. 잠이 잘 안 들거나 입면 장애가 있거나 자는 동안 자꾸 1시간, 2시간마다 여러 번 깬다든지, 또 잡생각 때문에 여러 가지 부정적 생각이죠. 정신이 또렷해져 각성 상태가 돼서 수면 패턴이 엉망입니다.
생각 잠재우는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생각은요, 여러분의 의도, 의도도 일종의 생각이에요. 내 생각은 내 생각으로 컨트롤 안 됩니다. 와, 지금 잡생각이 나. 그럼 내가 무슨 생각을 해야 잡생각을 누르지? 안 돼요. 다시 얘기합니다. 생각은 나에게 일어나는 일련의 사건들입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심지어 어떤 분들은 이렇게 착각하고 있죠. 내가 하고 있는 생각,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온갖 이 생각들이 곧 나다. 절대 아니거든요. 나는 내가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구나라고 알아차리는 존재가 납니다. 그래서 이 생각을 잠재운다. 그럼 생각을 잠재울 수 있으면 생각을 할 수도 있겠네? 둘 다 못해요, 우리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특정한 생각을 앞으로 3분 뒤에 할 수 있겠어요? 예를 들어 운동 계획은 할 수 있죠. 나 앞으로 딱 정확하게 10분 뒤에 달리기 할 거야. 그럼 진짜 10분 알람 맞춰놓고 10분 뒤에 달리기 할 수 있어요. 가능해요. 달리기는 내가 하는 거니까. 달리기는 내 행위니까. 그런데 마찬가지로 아, 나 10분 뒤에 무슨 생각하고 있을래? 돼요? 절대 안 돼요. 여러분은 10분 뒤에 무슨 생각할지 지금 알 수가 없어요. 계획할 수도 없어요. 왜 그럴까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생각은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나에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걸 이해하시면, 자, 생각을 잠재우는 현실적인 방법 뭐가 있을까요? 한마디로 없어요. 그런 거. 생각을 일으키는 방법 없어요. 생각을 잠재우는 방법 없어요. 계획 세워서 의도적으로 안 됩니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뭘까요? 나쁜 생각, 부정적인 생각. 이걸 좀 없애고 싶다 이거잖아요. 그러면 그 부정적인 생각의 원인이 되는 부정적인 감정을 좀 없애야 되는 거죠. 감정은 우리가 좀 컨트롤할 수 있어요. 몸을 통해서, 움직임을 통해서 할 수 있다. 그게 움직임 명상의 핵심 아이디어인 겁니다. 그러면 생각이 감정을 결정하나요? 아니요. 촉발, 계기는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내가 어제 굉장히 화났던 일을 구체적으로 떠올려서 또 화가 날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거는 어제 기억, 화났던 기억을 떠올릴 때 느꼈던 그 감정을 다시 한번 반복하는 거예요. 즉, 생각 자체가 감정을 유발시키지 않아요. 나쁜 기억, 연계된 것들, 그것 때문에 습관적으로 다시 떠오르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생각은 감정에 영향을 잘 못 미쳐요. 그러나 감정은 생각에 영향을 많이 미쳐요. 감정과 생각은 이 차원이 다릅니다. 생각은 전전두 피질에서, 기억작용에서, 대뇌 피질에서 일어나는 의식작용인 것이고, 감정은 편도체를 비롯한 여러 가지 몸, 자율신경계와 더 관련된 현상들입니다. 관련됐으면서도 조금 다른 질문 하나 생각해 보겠습니다. 용서, 연민, 자기사랑 명상을 하고도 여전히 미움이 많이 올라와 괴롭습니다. 남을 미워하는 마음, 이것도 부정적 감정이죠. 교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최소 3개월 이상을 꾸준하게 매일 명상하며 노력하는 것이 답이겠죠. 어떤 노력을 하느냐, 어떤 명상을 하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용서, 연민, 자기사랑을 하고도, 이거는요, 정확하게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편도체 안정화와 전전두피질 활성화, 편안전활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편도체 안정화, 감정과 관련된 거, 이거를 먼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전전두피질 활성화 훈련을 하라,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용서, 연민, 사랑, 수용, 감사, 존중, 이 6가지, 자기 긍정, 타인 긍정, 이거는 전전두피질 활성화에 대한 겁니다. 자기 긍정, 타인 긍정을 하는 거는. 그런데 편도체 안정화가 먼저 돼 있어야 이게 잘 돌아갑니다. 다시 말해서 편도체 안정화가 잘 안 돼 있어요. 부정적 감정이 유발돼 있어요. 그러면 용서, 연민, 감사 이런 거 잘 안 돼요. 순서가 그래서 편안이 먼저입니다. 편도체 안정화가 먼저예요. 지금 말씀하신 분, 여전히 미움이 많이 올라와 괴롭습니다. 그러면 미움이 많이 올라온, 즉 부정적 감정이 올라와 있는 상태, 그것부터 해결을 해야죠. 그 부정적 감정은 뭘로 해결하나요? 용서, 연민? 아니, 그거는 전전두피질 활성화라니까요. 그러면 물론 용서, 연민 이거 해가지고 편도체 안정화에 조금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그러나 직접적이고도 확실하게 편도체 안정화 시키려면 뭘 해야 될까요? 몸의 움직임, 이거 해야 됩니다. 운동하고 움직임 명상하고 호흡하고 내 몸 알아차리기, 이런 걸 더 하셔야 되는 겁니다. 또 다른 질문 하나 살펴볼게요. 명상도 해보고 요가도 해보고 여러 방면으로 건강하게 살려고 노력을 해보는데 결국은 돌고 돌아 인생이 자주 허무하게 느껴집니다. 예, 인생이 허무하시대요. 많은 것을 이루신 교수님은 인생의 허무 같은 것을 아마도 잘 느끼지 않으시겠죠. 이 질문은 여러 가지 점에서 좀 제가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많은 것을 이루신, 제가 이룬 게 맞나요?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많은 걸 이룬 사람들을 제가 너무 많이 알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그렇게 일을 많이 하고 프로덕션을 많이 내고 책도 수십 권, 막 100권 쓰고 이런 거 전혀 아니죠. 대중적으로 좀 알려진 완전 학술서 말고 2개, 3개밖에 없어요. 회복탄력성, 그립, 그 다음에 내면소통. 그러니까 전혀 많은 걸 이룬 것도 아니고, 교수님은 인생의 허무 같은 것을 잘 느끼지 않을 텐데요. 그래서 그래요. 인생의 허무를 느끼는 사람은 어떤 분일까요? 인생에 뭔가 대단한 게 있을 거라고 어려서부터 생각한 분이에요. 내 삶에 뭔가 엄청나게 이제 올 거야. 예를 들어 청소년 시절이나 대학생 시절에 나는 위대한 사람이 될 거야. 나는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내 인생은 대박이 날 거야.
근데 살다 보니 그게 아니에요. 그 허무해지죠. 그런데 만약에 처음부터 큰 성공에 대한 어떤 기대나 열망이 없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허무하지 않아요. 허무한 건 당연히 이럴 거야 했는데 아니네? 그러면 허무해지죠. 인생이 애초에 혼자 태어나서 혼자 살다 혼자 죽어가는 거다. 우리는 이 거대한 우주에 티끌보다도 더 조그만 점 위에서 잠깐 찰나 스쳐 지나가는 그런 존재다. 아주 가벼운 존재죠, 인간이라는 게. 그걸 처음부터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면 허무할 수가 <laughs> 없어요. 허무하다는 건 그런 게 아닌 줄 알았는데, 아, 나는 무한대 살 수 있을 줄 알았어. 나는 이 지구가 이 세상의 전부인 줄 알았어. 근데 알고 보니 아니네. 그럼 허무해지죠. 짙게 느껴지는 인생의 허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방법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인생을 인생 그대로 받아들이면 돼요. 삶을 삶 그대로 받아들이면 돼요. 뭐 거기 대단한 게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인생이 허무하다고 자꾸 느껴지는 거죠. 그 다음에 뭐라고 하셨냐? 허무를 느낀다는 것은 아마도 더 열심히 살지 않는다는 증거인 걸까요? 네, 이분이 허무를 느끼는 이유가 여기 드러나 있죠. 더 열심히 살지 않기 때문에 내가 허무한 것 같아. 난 더 열심히 살아야 돼. 왜 더 열심히 살까요? 성공하려고. 대박 뭐를 이루려고. 그럼 허무해져요. 이뤄도 허무하고요. 안 이뤄도 허무해요. 예를 들어 내가 사업으로 뭐 100억, 1000억 버는 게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했다고 칩시다. 1000억 버는 건 대단한 일이야. 근데 막상 1000억을 벌었어요. 엄청 허무해요. 이거 별거 아니잖아. 내가 이걸 위해서 내가 그 노력을 하고 살았나? 엄청 허무해요. 그러니까 이 삶의 태도를 바꾸시면 허무하지 않습니다. 인생은 그럼 무의미한 거냐? 네. 인생에는 의미가 없어요. 와, 저 무슨 얘기하는 거야? 대학 교수라는 사람이 명상한다는 사람이 인생은 무의미하대. 인생에 의미가 있다고 정확하게 해석하면 무거워집니다. 자유로워지지 않습니다. 진짜 자유롭고 진짜 인생을 인생 그대로 받아들이려면 우리는 아무 이유 없이 태어났다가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죽어가네. 그걸 받아들여야 돼요. 나는 언제 죽을지 몰라. 이걸 받아들여야 돼요. 그럼 너무 허무하고 무서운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는 언제 죽을지도 몰라. 근데 아직 살아있네. 다행이다. 좋은 거예요. 사람은 살아있다는 건 죽어간다는 뜻이에요. 나 현재 살아있어. I'm living. 나 지금 살아있거든. 그 의미가 뭐예요? 이퀄 뭐예요? I'm dying. 죽어가고 있는 상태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말이 돼요? 사는 건 죽음의 반대. 반대가 아니에요. 죽음을 향해 가는 것. 그게 실존주의 철학자들이 얘기하는 death bound subject예요. 즉 죽음으로 바운드, 딱 결정이 향해 가 있는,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죽음을 향해 가는 subject, 주체. 그게 인간이고요. death bound subject. 그게 우리 실존, 진짜 존재한다는 의미고요. 죽어가는 존재. 하루하루 죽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하루하루 죽음을 향해 가, 죽음을 향해 가는 정도가 아니라 어제보다 이만큼 더 죽고 내일은 오늘보다 이만큼 더 죽을 거고 죽어간다고요. 삶이 소진돼 간다고요. 죽어간다고요. 꽃 한 송이 있죠? 화무 11홍. 열흘을 못 가죠. 꽃병에 꽂힌 꽃, 아니면 뭐 벚꽃이 활짝 피었어요. 열흘이나 가나요? 꽃이? 금방 다 져요. 죽어간다고요. 죽어가기 때문에 그 꽃이 아름다운 거예요. 우리가 죽어가기 때문에 우리 삶이 아름다운 거예요. 사라져가고 죽어가는 걸 우리는 아름답다고 합니다. 그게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야 삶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어요. 내가 언제 죽을지 몰라가 있어야 부정적 사고가 사라져요. 나 언제 죽을지 몰라. 근데 살아있네 오늘도. 그래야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안 생겨요. 제가 한번 어디서 강의했더니 계속 짤로 만들어 돌아다니는 거 여러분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비행기 떨어지는데 비행기 죽기 직전에 사람들이 남긴 문자가 다 사랑한다는 거였다. 네, 그래요. 죽음을 늘 느끼면 우리가 할 건 사랑밖에 없어요. 죽을 건데 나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너 이놈아 두고 봐라, 내가 죽어서 귀신이 돼도 복수할 거야. 이런 사람 없어요. 왜 남을 미워할까요? 왜 남을 미워해요? 너도 영원히 살고 나도 영원히 살 것 같은 착각 때문에 그래요. 누군가를 미워하는 건요, 착각의 소산이에요. 우리 정말 요 티끌만한 요 지구 위에서 잠시 휙 지나가고 언제 죽을지 몰라요. 그러면은 누가 밉겠어요? 그러면은 뭐에 우리가 집착을 하게 되겠어요? 다 사라져요. 남은 건 뭘까요? 고개 들어 하늘을 보면 와, 구름이 지나가네. 아름답다. 뭘 봐도 아름답다. 누굴 만나도 이건 다 휙 지나가는 거다. 정말 안타까울 정도로 아름답죠. 그래야 허무하지 않아요. 뭔가 인생은 변하지 않는 게 있을 거야. 뭔가 확고한 게 있을 거야. 그럴수록 허무해집니다.
그러니까 허무를 느낀다는 건 아마도 더 열심히 살지 않는다는 증거일까? 아니야. 이게 우리 의무교육, 대학 입시를 놓은 의무교육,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계속 달려가야만 돼 라고 우리 배워왔잖아요. 그 소산이에요. 수능 치고 나면 허무한 거예요. 그렇게 대학 가려고 해서 막상 대학을 왔어. 허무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착각에서 벗어나고 우리는 정말 휙 지나가는 존재구나. 그걸 느끼고 잠깐 호흡 들여 마셔보세요. 들여 마시는 건 뭐죠? 횡격막이 수축돼서 쫙 내려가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힘 빼보세요. 그러면 다시 제자리에 오면서 호흡이 나와요. 즉 들여 마시는 건 힘을 줘서 들여 마시는 거고요. 물론 힘을 줘서 후 뭐 내뱉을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인 호흡은 수축, 그냥 놓으면 공기가 나와요. 즉 날숨은 힘이 빠지는 상태. 이렇게. 그래서 사람은 죽을 때 숨을 내뱉고 죽습니다. 들여 마신 상태에서 딱 죽는 건 없어요. 들여 마셨다가도 죽을 때 되면 이러고 죽죠. 즉 무슨 얘기냐면 숨을 내쉬는 게 죽는 순간에 우리가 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언제 죽을지 몰라요. 즉 여러분 하루에 호흡을 몇 번 해요? 25,000번? 호흡을 몇 번 하든 여러분의 내쉰 숨은 언젠가는 여러분의 마지막 호흡이 됩니다. 이게 마지막일 수 있어요. 이게 마지막일 수 있어요. 언젠간 맞아요. 조금씩 죽었다 살았다 하는 거예요. 살았네? 에이, 죽었구나. 살았네? 에이, 죽었나 보다. 어? 살았네? 에이, 죽었. 이걸 반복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더 이상 허무하지 않을 거예요. 자, 이 주제에 대해서 좀 길게 말씀드렸지만 관련된 마지막 질문 하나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매일매일이 예상이 안 돼서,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예측이 안 된다는 거죠. 매일매일이 예상이 안 돼서 인생의 불확실성에 잘 대처하는 법을 알고 싶습니다. 이게 연관이 있는데요. 그럼 이 질문하신 분은, 야, 나는 좀 하루하루를 내일은 어떻고 모레는 어떻고 내 인생을 좀 예측하고 예상을 하고 거기에 정확하게 대처를 하고 싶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 불가능한 꿈입니다. 하루하루 미래를 내가 예측한다는 건 하루하루 나의 삶은 내가 다 통제하고 컨트롤할 수 있다는 착각에서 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핵심적이고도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 삶의 핵심적이고도 중요한 부분은 우연히 일어납니다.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건 끼케야 이런 거예요. 나 이거 한번 칠래.
오, 컨트롤 했어요. 내 행위 컨트롤 했어. 이거 종친다고 해서 쳤잖아. 이런 거예요. 이 정도예요. 한 일주일 전만 해도 지금 이 자리에서, 이 스튜디오에서 지금 앞에 네 분이 계시거든요. 이 네 분 앞에서 이런 유튜브 촬영하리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어요. 지금 제 앞에 계신 분들 다 우연히 만난 거예요. 제가 컨트롤해서 이런 사람 생겨라, 이런 사람 내 인생 앞에 나타나라, 저런 사람 내 인생에 나타나라. 내가 컨트롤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여러분의 가족들 다 여러분이 컨트롤해서 만들어냈어요? 아니요. 부부간에도 우연히 만난 거고, 애 낳아보니까 이런 애가 나온 거예요. 내가 만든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애가 맨날 속썩이고 말 뜻대로 안 된다고 그러죠. 맞아요. 여러분 지금 21세기에 대한민국에 살고 있죠. 2024년도에 지금 살아있죠. 여러분이 선택한 거예요? 왜 1000년 전에 태어나지 않고 1000년 후에 안 태어났고 지금 태어나요? 여러분이 선택한 거예요? 아니. 태어나 보니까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나의 국적, 나의 성별, 뭐 나의 나이, 내가 언제 왜 태어났나, 뭐 이거 다 제일 중요한 거, 나의 가까운 사람들, 이런 것들 여러분이 컨트롤해요? 여러분이 통제한 거예요? 아니에요. 우연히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삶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 우연인데, 내 뜻이 아닌데. 근데 거기에 자꾸 예측하고 통제하려고 하죠. 나의 내일은 이래야 돼. 이런 통제. 예측하고 통제하려는 생각, 바로 그 생각 때문에 온갖 불안감과 걱정이 생기는 겁니다. 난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게 안 되면 어떡하지? 그런 거예요. 미래에 대한 불안이라는 건 다 뭘까요? 내가 일일이 다 통제하고 컨트롤하겠다는 욕심과 집착에서 온 겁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든 난 그 일을 다 감사하게 받아들이겠다. 어차피 내 삶이라는 게 내가 내 뜻대로 컨트롤할 수 있는 건 많지 않은 것. 중요한 걸수록 다 컨트롤할 수 없으니까. 중요한 걸수록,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걸수록 어떻게 해야 돼요? 받아들여야죠. 그게 용서 수용 중에 수용인 겁니다. 인생의 불확실성에 잘 대처하는 법. 인생은 우연으로 점철되어 있고 그래서 아름다운 거기 때문에 나는 그대로 받아들이겠다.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을 늘 유지하겠다. 그러면 별 문제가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 이런 것들, 허무한 느낌 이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다룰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